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원래 하나이기 때문에 차, 서로 차가움을 느끼는 그러한 것은 어, 노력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어, 뭐 반성을 한다든지 어쨌든 바로 잡으면 자기 자신에게 뭔가 나쁜 일이 안 오고, 반대로 이제 그것을 재강화시켜서 내가 뭘 잘못했냐면서 그 사람과 적대적으로 싸우기를 하면 문제가 더 커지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 문제가 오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알아야 되겠죠. 왜 나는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는가 라는 것인데, 뭐 예를 들어서 자존심이 상했다라고 쳐봅시다. 근데 그 사람은 일부러 괴롭히려고 하는 것은 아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우리가 알아들어야 될까? 아, 그러면 그건 오해였구나, 이렇게 이제 풀, 문제가 풀려나갈 수도 있는 것이겠죠. 또 내가 실수한 게 있었는데 어, 그 사람은 실수를 해도 문제를 풀지 않더라 라고 하면, 아, 내가 실수한 것이 사실이니까 반성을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반성을 하면 또 문제가 사라지기도 한다는 것이죠. 어쨌든 자기 자신이 한 만큼의 무, 그, 어, 문제를 자기 자신이 어, 풀어내버리면, 즉 그 문제를 바로 잡고 없애버리면, 그럼 그 사람이 어, 무엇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그 사람이 나를, 응? 나의 자존심을 짓밟지 않아, 이렇게 이제 자기 자신이 이야기를 할 수는 있겠죠. 그러면 그것은 뭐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이제 그 사람이 일부러 악의를 가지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다더라. 그러면 빨리 푸는 게 낫겠죠. 그리고 주위 사람들은 그때 가만히 그냥 아무 역할 없이 있는 존재들이 아니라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다들 알아보고 파악하는 분들입니다. 그들의 역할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는지 다들 어, 그것을 듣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무 역할 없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러고 보니, 아, 근데 이제 그 사람은 뭔가를 느꼈다라고 하면 그 새롭게 느낀 말을 이야기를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문제가 풀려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사는 것이 나은 것이지, 뭐 차가운 상태로 이렇게 시간이 계속 간다라는 게 좋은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도 뭔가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면 하는 것이 낫겠죠. 그게 속을 터놓아야 이제 다른 사람이 들어볼 때는 아, 그건 이렇다 이렇게 이제 또 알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비웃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자기 자신의 두려움입니다. 그 사람이 근데 나를 비웃는다는 건 내가 예전에 뭔가 실수라도 한 것이 있어서 그렇지 아무 이유 없이 그러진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반성을 해보고, 그래서 이제 그 문제가 풀어지면 이제 아, 그 사람이 사실은 나쁜 사람은 아닌데 실수를 좀 하긴 했나 봐. 근데 나쁜 사람은 아니야. 그러면 이제 주위 사람들이 또 듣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이제 그걸로 이제 명예회복이 저절로 또 일어나는 것입니다. 명예회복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우리는 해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 사람 사이라는 것이 이제 그렇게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는 것을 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누구나 다 체험해 볼 수가 있다고 저는 어, 봅니다. 그리고 저는 뭐 제가 실수해서 제가 좀 아프다 그러면은 어, 제가 실수를 해서 그냥 아프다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하지, 어, 다른 해석을 하면은 곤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허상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이 달리다가 좀 넘어진 게 있어서 아프다. 근데 누군가가 와서 야, 너가 아픈 거는 네 실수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가 악한 생각을 품고 있어서 그래 라고 하는데 그 얘기를 예를 들어서 들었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이 허상 때문에 어떤 인생을 살겠습니까? 그걸 들어버리면 그럼 그 사람이 잘못했으니 그 사람을 벌해야지 이런 반응을 보일 수가 있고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길이 아닌 길이라는 이야기죠. 가야 할 길이 아닌, 어, 가면 안 될, 가야 하지 않을 어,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제대로 어, 분별해내야 된, 되겠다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제 뭐, 어, 뭐 내가 넘어지면 <laughs> 내가 아픈 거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뭐 그것으로 인해서 어, 별 반응, 즉 뭐, 어, 다른 반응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생각을 잘 해봐야 이제 진실을 또 잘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왜 아파? 이러, 이러, 이러면 어떻습니까? 어, 내가 실수를 했나? 아, 잘 모르겠어. 근데 왜 아파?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은 그 사람 인생도 이상하게끔 가게 되고 피해자도 생겨가지고 어, 세상에 또 나쁜 일이 생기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피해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어, 그렇게 바라볼 수가 있고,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건전한 생각을 하게끔 돼야 되고, 음, 자기 자신의 인생을 파멸로 몰고 갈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교육받아야 하고 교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이 제대로 안 되면 어떻습니까? 아, 정말 우리가 어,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역시나 사회에는 적절한 교육이 제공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